하프 지지. 여기서 저점 갱신되면 이제 곤란해지지. 가자. 거래량 띄운다. 아유, 좋다 좋다. 네, 어서 들어오십시오. <clears throat> 어제 잠을 자는 바람에 대응을 못해서 아직도 물려있네요. 어제 저점 추세선을 확인하고 빠져서 저기 때도 맑은 정신이었으면 조금 좋은 대응이 아쉽습니다. 이대로 1600까지 다이렉트로 갈지. 여기 이탈했다. 여기 지지 나와야 돼? 여기 S&P 여기 나왔다. S&P S&P 방송하자마자 여기 어제 저점 빗각짜리, 어제 저점 빗각짜리를 지지를 못 돌파하고 지지가 안 나왔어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여기 방송 키자마자 지금 S&P가 이 자리가 22일부터 내려오는 고점 빗각인데 돌파하고 안 찍었거든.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 방송 키자마자 S&P 차트를 일단 보세요. 이게 약간 지금 나스닥 차트가 22일부터 내려온 고점 빗각 약간 좀 안 맞아. S&P가 지금 고점 빗각 내려오는 자리거든요. 이 자리 이탈되면은 뭐 스닥이 지금 뭐 1600 뭐 계속 간다고 열어놓고 대응을 해야겠죠. 아, 여기 이탈 하나? 이거 봉 하나만 보겠습니다. 5분 봉 하나만 볼게요. 여기서 지지 안 나오면은 계속 저점 갱신 저점 갱신 돼야 돼서 3830이에요. 3830 S&P 기준 S&P가 3830. 칼춤을 놀아보니까 본장 전에 이쁘게 눌렸어. 본장 전에 지표 발표 전 본장 1시간 전에 빠따봉 세우고 이쁘게 눌리고 본장 스타트 20초 전. Let's go. 아따 무섭다. 본장 시작. 하프까지 찍을라나? <clears throat> 단기 두 번 지지. 단기 상승 후 두 번 지지. 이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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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탈. 단기 한 번 이탈. 하프 확인. 아 씨발 많이 눌리네. 아 거래량 좀 터지는데. 아이 니김이 진짜 왜 그러냐? 그런데 내가 이거 포지션이 없어도 지금 나는 매수로 들어가는데. 저는 지금 포지션이 없다고 해도 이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가는 자리라. 아 그러네. 돌파하고 안 찍은 자리 딱 찍었네 지금. 가봅시다. 아토님 나이스. 돌파하고 찍지 않은 자리 지금 딱 찍었네. 아토님 나이스. 박수. 우리 아토님한테 다들 박수. 박수 박수. 하프 지지. 여기서 저점 갱신되면 이제 곤란해지지. 가자. 거래량 띄운다. 아유 좋다 좋다. 지금 제가 생각하는 중요 빗각은 다 뚫었다고 봐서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. 985 여기 980짜리 저항 빡쳤던 데 있잖아요. 980 정도? 지지도 좋았던 뭐 지지도 괜찮았고 저항도 있었던 980짜리. 980짜리 말고는 지금 딱히 보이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연결 차트로 보면 이게 이거야. 형님, 누님, 아우님도 이거 잘 봐봐. 이거 연결 차트 아닌 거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10월 13일하고 11월 4일 저점 추세선이 빨간색이잖아. 근데 이걸 연결 차트로 누르면 파란색이 저점 추세선인데요. 그리고 이게 맞아. 그리고 12월 20일이랑 맞아. 12월 20일이랑 맞아. 그리고 이 꼭지가 11,171이야. 이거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이해돼요? 171. 오케이? 지금 얘기한 거 이해 몇 분이나 되세요? 아토님 이해되시죠? 지금 그게 10월 13일하고 11월 4일 저점 추세선이. 오케이, 이해했어요. 오케이. 11,170 숏. 아니 저기를 일단 돌파하고 찌르면 바로 숏이야 그냥. 이해했어요? 오케이.